비카민 한 통 있으면 헤이, 나도 어디 가서 굴리지 않어.
잊었다.
안녕하세요. 가치 있는 쇼핑,
풍성한 장바구니
가치 in my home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랜덤 박스를 열어봐야죠. 과연 이 랜덤 박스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짜잔.
비카민?
이게 뭘까요? 자, 여러분들 겉모습만 보고 맞춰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오렌지 주스 같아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시면 안 되는 거예요.
뭔가 영양제 스멜이 나는데?
코 막으세요. 그 스멜 아닙니다. 오늘의 제품 공개하겠습니다. 사람도 영양제가 필요한데 자동차 영양제도 있다는 사실. 오늘의 가치 in my home 비카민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가치하우스의 호스트 김덕인 쇼호스트입니다. 자, 우리 인간의 몸에 가장 필수적인 게 뭔지 아세요? 비타민. 자, 그런데 그거 아세요? 차에도 비타민이 필요하다는 사실. 자, 지금 가치인마이홈 MC분들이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고 계시죠?
어?
어떻게 알았지?
처음 들어봤어요.
무슨 차의 비타민이야? 이런 생각을 분명 하셨을 텐데, 자, 자동차가 먹는 비타민, 비카민을 소개해드립니다. 짜잔! 자, 요게 바로 비카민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진짜 무슨 우리가 먹는 음료처럼 생긴 것 같아요.
언뜻 보면 약간 약병 같기도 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응.
이렇게 생겼거든요. 진짜 우리가 먹는 것 같죠? 이 비카민을 넣어주면서 윤활작용을 해주고 또 이 작용에 도움을 줘가지고 엔진의 마찰이 감소되고 냉각 성능 향상 효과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좋은 거, 매연 감소. 더 좋은 거, 연비까지도 적게 쓸 수 있습니다.
와.
자, 게다가 엔진오일 교체 횟수가 줄어들게 되면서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고요. 또 폐오일 발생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환경 오염까지도 확실히 줄어들게 됩니다. 자, 비카민 속의 성분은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는 그래핀 그리고 엔진오일의 조합인데요.
너무 좋은데?
고순도 그래핀 입자들이 엔진 내부 마모 부위를 결합을 막 하는 거예요. 자, 마모 부위를 막 붙어가지고 복원을 시켜주는 거죠. 심지어는 너무 좋은 거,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하다고 합니다. 사용이 간단해서 초보 운전자들도 쉽게 사용이 가능한데, 첫 번째, 시동을 끈 상태에서 차량의 보닛을 열고요.
나도 오늘 넣어봐야겠다.
두 번째, 엔진오일 주입구 캡을 열고 비카민 한 통을 넣습니다.
너무 쉬운데요?
세 번째, 엔진오일 주입구 캡과 보닛을 닫고 5분간 공회전을 해줍니다.
끝인가요?
진짜 쉽죠? 자, 근데 이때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어요.
이거 연료주입구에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꼭 넣지 말라 그래도 꼭 넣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 같은 사람들.
연료주입구에 넣는 게 아닙니다. 흔히 사용하는 연료 첨가제처럼 주유구가 아닌 엔진 오일 쪽에 넣어야 되는 겁니다.
약간 자동차의 종합 비타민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이 비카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손쉽게 내 차를 관리할 수 있는 자동차의 영양제. 이렇게 보시면 되게 쉬우시겠죠? 자, 가치인마이홈 비카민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동차 비타민이라고 하니까 진짜 컨셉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동차에 이렇게 많은 손길이 필요한 줄 몰랐어요. 기름 팍! 끝! 이것만 알았는데.
저도 운전면허 따면 이거부터 착 챙겨야겠네요. 베스트 드라이버 맞죠?
아, 정말로 당연하죠. 우리 비카민 한 통 있으면 헤이, 나도 어디 가서 굴리지 않어.
찢었다. 와, 녹화 찢었다.
이렇게 사람이 초라해질 수가 있군요. <laughs> 오늘의 가치 인마이홈 엔진오일 첨가제 비카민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치로운 생활에
추천합니다. 요리조리 보고서. 안녕.